밥때가 되면 식당에 가는 대신 배달 라이더를 기다리는 게 익숙한 요즘. 배달하는 집도 메뉴도 나날이 늘어가지만 나는 여전히 식당을 찾아 나선다. 왜냐? 여긴 배달을 안 하니까. 창원 중심부 어느 한 중국집. 배달하면 중국집이 국룰이건만 배달 사양함에도 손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중국집이 있다는데 이 집 궁금하다.
예, 이게 큐알코드 먼저 한번 해주시고요. 편한 데 앉으시면 돼요.
평일 점심이 지나니 가게는 한산한 편. 이달의 요리, 짬뽕 전골, 뭘 먹지? 음, 이 집 오면 냉탕수육 먹어줘야 한다니까. 사장님, 주문할게요.
예, 주문 도와드릴게요.
사장님, 냉탕수육 하나고요. 어, 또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어, 두 분 이상 오시면 저희 냉탕수육하고 해물 짬뽕 전골 제일 많이 드세요.
아, 고민된다. 해물짬뽕 전골도 주세요.
예. 냉탕수육에 해물 짬뽕 전골이요.
왜 배달은 안 하실까 궁금하다. 사장님, 배달을 왜 안 하세요?
아, 저희가 아무래도 혼자 주방에서 요리를 하기 때문에 뭐 배달이라던가 홀이라던가 같이 해버리면 음식의 퀄리티도 좀 떨어질 수 있고 또 음식이 바로 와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서 배달은 따로 안 하고 있어요.
좀 전에 보니까 포장은 해주시던데요.
뭐 저희가 포장을 처음에 생각한 건 아닌데 그것도 드셨던 분들이 멀리서 또 찾아오시는 경우에 또 안 해드릴 수가 없어서 포장은 해드리고 있어요.
먼저 도착한 밑반찬, 중국집 하면 다 아는 양파, 단무지, 춘장. 근데 양파가 좀 곱네요.
냉탕수육 나왔습니다. 예, 매운 거 좋아하시면 고추 올려가지고 같이 드시면 되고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 그냥 야채랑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짭조름함과 알싸함에 바삭함까지 진정 쿨한 탕수육이다.
냉탕수육은 중식당의 유린기라는 요리를 사람들이 쉽게 드실 수 있게 변형을 시킨 요리입니다. 먹는 방법은 고추랑 야채랑 같이 탕수육이랑 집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아삭아삭하고.
네, 전골 나왔습니다.
이번엔 얼큰해질 시간. 시선을 압도하는 해물량이 식욕에 불을 지핀다.
아, 전골은 저희 집만의 특색 있는 메뉴를 만들고 싶어서 개발해낸 요리입니다. 일곱 가지 신선한 해산물과 야채를 야채로 볶아서 만들어낸 요리입니다. 다 익혀서 나가시니까 손님은 해물 건져 드시고 다 드시고 나서 면사리를 넣어 드시면 진하고 맛있는 짬뽕 전골을 드실 수 있습니다.
바로 확인 가능한 해물만 해도 낙지, 꽃게, 가리비, 새우. 어, 일단 침착하자. 음, 수많은 해물이 있지만 국물부터 맛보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는가? 아무리 배불러도 짬뽕이니까 면 먹어줘야 한다. 냉탕수육과 해물짬뽕 전골 조합 인정. 후회 없는 한 끼였다.
아, 저희 가게는 구십 퍼센트가 단골 손님들인데 제가 주방에 있다 보니까 손님들 오시면은 대부분 다 얼굴도 알고 아시는 분들인데 일부러 또 발품 팔아서 오셨는데 제가 한 분 한 분 인사를 못 드려서 항상 죄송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어디서 뭘 먹을까?